같은 방 쓰는 사이였어?
<clears throat>
말이 이상한데
<laughs> 아, 나 왜 죽어있음, 씨발!
<laughs>
<laughs> 씨발.
안녕. 네 집이야.
뭐 어떻게
아,
어때?
나왔길래.
몰라, 나. 야, 너 다이아다?
집 어때?
아씨. 오, 진짜. 야, 왜 이렇게 돌아오니까 뭔가 많아졌냐? 뭔가가 뭔가한데?
내가 말했잖아. 아침부터 했다고.
너 왜 이렇게 얼굴을 발그레해? 아!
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그냥 마음껏 꾸미시면 돼요.
남의 집 부수면 안 되겠다.
안 돼요.
<laughs> 그, 형진씨.
예.
에이.
예.
석탄 좀 많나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세트가 있긴 한데
아, <laughs> 5개가 아니라 5세트.
좀 필요하세요?
예, 저 숯 구워서 쓰고 있거든요.
<laughs> 존나 원시적.
<laughs> 제발 석탄 좀 주세요.
와 진짜 존나 원시적.
와,
씨.
<laughs> 사람 보고 원시적이라니.
레전드.
<laughs>
아니, 너 어디야?
개웃기네. 광질 중인데 여기가 어디세요?
예. 예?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 아니죠?
아 뭐야 그렇게 얹혀져?
얹혀지던데? 네, 어떻게 내려와, 해?
오.
됐다.
뭐야 고개 돌리는 것도 똑같이 돌리네?
진짜?
<clears throat> 어.
빨리 와봐, 너. 아!
야 씨. 개귀엽다.
야, 나 이제 언어 공부 안 해도 되겠다.
<laughs> 왜 석탄 이거 금방 쓰네?
음.
그렇다니까. 내가 원시시대가 아니라니까.
어우, 어우, 갱거루.
<laughs> 내가 원시인이 아니라 나도 석탄 캤어요.
<clears throat> 아유 그 죄송합니다.
갱거루.
에, 알면 됐지. 누가 혀 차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?
예? 아니에요. 기분 탓이에요.
<laughs>
잘못 들으신 거예요.
아, 예.
개웃기네.
아.
뭔 소리야? <laughs> 네.
<laughs> 소개팅 주선해드림.
아 괜찮아요.
아, 진짜 형진이한테 내가 또, 소개팅 해줘야지.
그건 소개팅이 아니라 씨발 폭 가는 거잖아요.
음, 음.
<laughs> 알바노. 저는 소개만 시켜줬을 뿐입니다.
좀 정상적으로 소개를 시켜 달라니깐요.
그 크리퍼 모에화 막 이런. <laughs>
<laughs> 지랄.
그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지랄.
그분인데 저는? 아니 이상하다.
갑자기 왜 갑자기 튀어나오지 씨. <laughs>
후.
우와.
취향 확인.
니마.
아니, 저기 뭔데 바깥에 후집이냐? 아 니마!
아니 그
아니 여기서 밖에서 보는데 <laughs> 아무리 봐도 문이 아닌 곳에 문이 있거든?
예. 아니 그 사다리 타고 가기가 좀 귀찮아 갖고 그냥 뭐 간단하게 어 뭐야.
아니 그
어 예 아아!
칼.
씨발.
파파고 한 마리 뭐라 주지? 어? 개드립 생각나는데 하면 안 되겠지.
아니 진짜 파파고인데? 뭐요? 어떤 거요?
파파고의 반대말은? <laughs> 미친 새끼가.
아니 그 씨발 누가 그런 답변이 나올 줄 알았겠냐고요.
아니 <laughs> 물어봤잖아.
아니 뭐 그거에 대해서는 뭐 할 말이 없긴 하죠.
그치 그치. 그러면 너는 너 혼자서 지금 <laughs>
아니 근데 그 하나만 물어봅시다.
아니요 됐어요.
아니 뭐 <laughs>
<laughs> 어? 진짜? 빨리 주셈.
아니 이걸 내가 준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.
저희는 그런 거 받지 않습니다? 야, 너 뭐?
진짜 뭘 해야 저게 되지?
원업적이야? 저 밀 하나만 도둑질 해도 될까요? 아무 말 없는 거 보니까 된다는 거겠지?
야 종현아 니 거야.
뭐라고?
<laughs> 그냥 쌩 깠는데 저거? <laughs>
<laughs> 오, 소 개 많아. 여기서 번식 다 했나 본데?
그거
어.
아까 들어오자마자 주변에 애들이 없어 갖고 몇 개 깠어요.
아, 잠자고 일어납시다. 아침을 원해요. 상자 여시는데, 누가? 아, 그! 개 짖는 소리 저! 아, 미친놈이야, 이거! 층간소음 개 심하네, 진짜! 아니.
<laughs> 개웃기네. 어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?
아이, 거기 밑에 조용히 하이소. 이제 좀 자자. <laughs>
<laughs>
아, 누워, 누워. 상자. <laughs> 이제 잡시다. 예.
예, 뭐 그래요. 안녕하세요.
아.
나 피 딱 한 칸임.
안 죽여야겠다. <laughs> 야, 어떻게 알고 갔냐, 쟤?
씨발.
아, 어지러워. 야, 이거 저거 나가네.
와, 나가.
야!
아, 찾았다.
아니, 저놈 그냥 나.
어라. 뭐야? <laughs> 예. <laughs>
2라운드.
예, 저 그 님
에?
저거 그 뭐야 집 앞에 표지판 붙어있는 거 보실래요? 아 저 <laughs> 쳐맞으면서 고기 먹으려고 했다가
아니. 아, 이상한 거 적지 마시라고요.
<coughs> 아니 그니까 좀 고기 먹을 적에는 좀 가만히 좀.
<laughs> 제발. 야, 너 눈이 띄어져 있는데? 야, 너 옆에 봐봐.
나? 어디?
아니, 너 눈이 바깥에 있는데? 그냥 피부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바깥에 있는데? <laughs> 아니, 진짜로. <laughs> 너가 봐봐. 옆에서 보면 네 눈 띄어져 있어.
나 눈이 돌출형인데?
<laughs> 어때? 새로 알게 된 너의 소감?
몰라도 될 것 같아 씨.
<laughs> 역시 인간의 신체 신비는 어마어마.
그냥 평생 비밀로 좀 안 것 같아.
내가 이길걸? 내가 이길걸? 나 피 이제 2칸 달았는걸?
오케이.
<laughs> 너 철갑옷 바로 부서질걸? 너 후회할걸, 너. <laughs>
다리까지 꼈어요.
야, 뭐 터지는 소리 나는데.
야, 쟤 어디 갔어? <laughs> 어? 이거 진짜 나 죽겠네. <laughs> 저 어디 가? <laughs>
<laughs>
아, 잠깐 나 죽.
나 죽어.
<laughs>
<laughs> 나 죽어.
씨.